안녕하세요, 화이트들 리쭈입니다. 제가 뷰티 디바이스 정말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아마 안 써본 뷰티 디바이스가 없을 정도인데 이번에 진짜 올인원으로 한 번에 싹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 또 있길래 탄력 개선, 집중 탄력, brightening, 리프팅, 화장품 유효 성분 흡수 극대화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 올인원 뷰티 디바이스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요즘 푹 빠져있기 때문에 영상 내에서 쇼츠던 정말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이 비베카 루시덤인데요. 쓰면 쓸수록 만족도가 너무 높은 제품이라서 누구에게나 피부 고민 어떤 거 갖고 있어도 이거 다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이 비베카 핑크 캡슐 콜라겐 앰플이랑 같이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이거 사용하면 효과가 더 극대화되니까 저는 무조건 같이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콜라겐이니까 피부가 건강해 보이면서도 이 기기랑 완전 찰떡궁합이더라고요. 얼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저는 조금 더 이 루시덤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한 곳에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문질러줘야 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세럼이 꼭 필요한데요. 제가 얼굴에 방금 전체적으로 발라줬잖아요. 그 이후에 이 위에다가 한 겹 더 싹 뿌려줘요. 그래야 얘가 인식도 잘 되면서 전원은 꾹 눌러서 켜주고 불빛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쓱쓱 문질러주면 되는 거예요. 문지르면서 리프팅 관리하고 싶으면 위로 쭉쭉. 일단 사용법은 이런 식으로 문지르면 되는 거라서 어렵지 않았고요. 또 사용하면서 궁금해하실 게 통증이나 불편감인데요. 그런 거 1도 없어요. 전 드라마틱한 효과를 좋아하는데 피부과 같은 곳을 안 가는 이유가 그 따끔따끔 기분 나쁘게 아픈 시술들 너무 싫거든요. 그 아픔 때문에 안 가는데 루시덤 아픔이나 통증 전혀 없어요. 그럼 제가 이번에는 이 루시덤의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앰플 이렇게 쓸 만큼 찐 후기예요. 첫 번째 S-Boost 모드는 화장품의 고분자 성분을 안전하게 피부 깊숙이 전달해줘서 초음파가 피부 탄력을 높여주며 electroporation과 galvanic이 내가 사용하는 화장품의 유효 성분 흡수를 극대화시키고 싶을 때 사용해줘요. 두 번째 U-Lift 모드. 단 3분으로 피부 탄력 리프팅 케어가 가능해요. EMS 저주파 관리 들어보셨죠? 이제 그걸 집에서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초음파가 함께 얼굴 윤곽을 보다 탄력 있게 리프팅 시켜줘요. 3X 타이트 모드는 3중 멀티 고주파 자극으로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극대화시켜주고 LED로는 얼굴 안색 개선까지. 제 채널 쇼츠에 이 모드 찐 후기가 많으니 쇼츠도 보고 오세요. 난 이 세 가지 모드를 다 하고 싶다 하시면 all care 모드. 세 가지 케어를 단 하나의 루틴으로 완성해서 하루 딱 9분 만에 코스 케어를 끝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모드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이 모드들 중에서 당연히 올인원으로 케어하면 좋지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모드는 이 U-Lift 모드예요. 이렇게 보시면 LED는 파란색이 나오는데요. 저는 확실히 탄력이 없어 보였던 이런 부분에 힘이 생긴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아랫부분 이렇게 끌어올려줬거든요. 이런 모션으로. 그리고 피부에다가 사용할 때 보시면 지금 1단계예요. 처음은 1단계 사용 추천드리고요. 눌러줄수록 레벨이 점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피부 상태에 맞게 단계 커스텀까지 가능하다는 점. 루시덤은 그냥 고주파가 아니에요. 무려 3중 집중 고주파에 저주파 EMS까지 더해지고 화장품 흡수 도와주는 galvanic 미세전류와 electroporation, 초음파, LED, 미세진동 이 7가지가 이런 컴팩트한 기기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정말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내 손의 피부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핸디 사이즈로 가벼운 하루 데일리 루틴이 완성되니까 정말 자주 쓰게 되면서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휴가 가기 전에 아직 안 늦었죠? 내 얼굴 고민 이런 작은 디바이스로 해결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간편하겠어요. 저는 영상 끝나고 또 관리해주러 갈 거예요. 그럼 안녕!